삼월 십사일 금요일 밤입니다. 키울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 열 개체의 심상품을 네, 준비해봤습니다. 자, 아주 때깔이 예쁜 송정 전진 이촉, 전진 이촉. 네, 같은 불에 담긴 애들입니다. 네. 자, 사천왕 전진 이촉, 송정 중간 일촉. 자, 중합으로 멋진 개체. 어, 인기 중투화 황태자 상자급 이 번 삼 번 쪽입니다. 상자 황두화 금맥 전진 이촉. 자, 또 아주 멋있는 난초입니다. 어, 백서호반 네, 무명 전진 이촉의 일신화. 자, A급 주구마 무명 주구마. 네, 전진 다섯 촉의 국두방. 자, 오늘은 또 다른 에이스입니다. 화형도 색감도 아주 멋진 네, 에이스 네, 진성 황화 개체입니다. 자, 이 꽃 주구마, 에이스, 진성 황화, 그리고 무삼국, 네, 무지 다 이 어, 천양원에서 나온 아주 이름 있는 난초들입니다. 네, 자, 어, 늦게라도 문자 혹은 네, 전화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모든 상품은 신용카드 어, 일시불 및 할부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명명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산지 조성훈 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최근에 입실 선호도 어, 맨 선두에 서 있는 네, 송정. 자, 가격도 많이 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등재 상품 어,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은 전진 이쪽 개체, 어, 전체 뿌리 여섯 가닥. 자, 앞쪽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어, 전, 전체적으로 배양에 지장 없고 앞에 전진 쪽에도 어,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으니 잘 살펴보시고 자, 보십시오. 어, 어. 자, 앞쪽에 뿌리 상태가 좋았다면은 거의 뭐 한 육십 정도, 오십오에서 육십은 거뜬히 지금 시세로서는 되는 그런 난초입니다. 자, 길이는 십사에 영 점 구, 네, 십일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황금빛으로 깔도 아주 오리지널 송정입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 자, 전체 뿌리 여섯 가닥입니다. 네. 자, 전체 뿌리 어, 병증 없이 상태 좋고요. 자, 벌브 탱글하고 모촉에도 자마가 잘 달려가고 전진에 때로칸이 크게 달려가고 있고, 다만 아쉽게도 전진에는 현재 지금 뿌리가 이 한 가닥 이쪽에 지도 지금 모촉의 뿌리 같아요. 자, 그렇지만은 어, 전진 상태에서 지금 또 자마가 달려가고 전체 뿌리 여섯 가닥으로 좋고 무늬 때깔도 아주 예쁜 네, 송정입니다. 네. 자, 전진에도 뿌리가 내릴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네, 그런 벌브 상태고요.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종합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고창산지 조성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로서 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네, 자, 난초인데 최근에 어, 입실 선호도 거의 뭐 일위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닐 정도로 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또 가격도 좀 상승 요인이 있고요. 등재 상품은 전진 투촉 개체로 입장수가 네 장 네 장으로 아주 배양 상태 깔끔하고 황금빛으로 녹황의 색대비가 일품인 난초입니다. 한눈에 봐도 저는 송정입니다 라는 네, <clears throat> 인상을 주는 아주 멋진 개체, 길이 십일에 영 점 팔, 네, 십 점 오에 영 점 팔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이촉 개체로 전체 어, 뿌리 여섯 가닥입니다. 네, 긴 뿌리와 짧은 뿌리 합쳐서 여섯 가닥. 전진의 자마 어, 밑자리 좋게 또록하니 잘 달려가고 있고, 자, 모촉의 어, 벌브 상태도 매우 좋고 네, 깔끔합니다. 자, 포이 속에 자마 부풀고 있는 상태가 느껴지고요. 네. 자, 전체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신라, 아가씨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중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자, 산지 미상의 우리 난초로 일본 단계까지 널리 알려져서 찬사를 받았던 네, 우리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의 하나이죠.
자, 최근 네, 또 이 중투 가격의 오름세, 특히 이 사천왕 끊임없는 네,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난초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천왕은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중합에 이 끝이 좀 편, 펜촉처럼 뾰족한 특징이 좀 있어요. 네, 이렇게. 자, 등재 상품은 어, 좀 작은 작지만은 전진 이촉 개체입니다. 자, 길이 십에 영 점 오, 팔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입장수가 네 장, 세 장으로, 자, 배양 상태 깔끔하고 뿌리 건강하고 흑반점 하나 없이 어, 상태가 깔끔하면서 또 무늬 때깔도 아주 예쁜 개체로, 네. 자, 종자 입실로 추천드리기에 딱 좋은 사이즈의 가격대입니다. 큰 놈들은 또 엄청 비쌉니다, 지금도요. 자, 전진 이촉의 사천왕입니다. 자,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촉 개체로, 자, 무늬 때깔도 아주 예쁘고 배양 상태 깔끔합니다. 뿌리, 긴 뿌리, 자, 깔끔하고 건강한 세 가닥에 짧은 뿌리 두 가닥, 전체 다섯 가닥이고요. 자, 벌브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때깔도 아주 예쁘고 상태 좋은 사천왕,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네, 고창산지 조성훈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 자, 등재 상품은 중간 일쪽 개체로 입장수가 여섯 장입니다. 자, 압이 굉장히 강하고요. 네, 색대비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 원래 송정이 중합중투로 명명이 되어 있어서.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송정, 네, 중간 일쪽 개체로, 자, 긴 뿌리, 건강한 긴 뿌리, 어, 두 가닥입니다. 벌브가 자, 탱글하고 목대 굵고 밑자리 좋게 자마가 땡글 달려가고 있는 송정. 네, 입장수는 여섯 장이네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어, 중투와 황태자입니다. 전남 함평산지로 장상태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편호에서 발전한 극강색 중투호로 잎은 네, 광엽의 어, 중수엽으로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녹녹색 모자를 아주 잘 눌러쓰고 있습니다. 자, 난초의 초세도 좋고 어, 녹각무늬의 극황색 색대비가 아주 일품이면서 또 이렇게 단단한 후육의 엽성이에요. 전국대회 최우수상을 비롯해서 또 한때 이 멋진 중투화가 핌으로써 또 천 단이 넘는 고가품에 거래되던 우리 황태자입니다. 그 이름만큼이나 좀 럭셔리한 난초예요. 자, 등재 상품은 상작입니다. 상작. 네. 자, 입장수가 여섯 장, 다섯 장에 어, 큼직큼직한 상작급으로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고요. 자, 녹황 색대비도 아주 멋진 황태자 상작, 네, 이 번, 삼 번 쪽입니다. 자, 전지는 좀 밑달래서 어, 분주를 해놓은 상태고요. 네. 이십이에 어, 이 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는 아주 멋진 우량종, 네, 황태자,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벌브가 아주 탄실탄실하게 잘 여물어 있는 상작의 네, 황태자, 네, 이 번, 삼 번 쪽입니다. 뿌리, 긴 뿌리 여러 가닥으로 어, 한 열 가닥이 넘고요. 자, 긴 뿌리와 짧은 뿌리, 그리고 이 전진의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모쪽 벌브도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네. 자, 모쪽에도 역시 애가 상태로 있고, 자, 상작 황태자, 네, 무늬 발색도 예쁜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작급입니다. 상작입니다. 네. 자, 자마 왼쪽에 오른쪽에 양자마 잘 달려가고 있어요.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황두와 금맥입니다. 자, 경북산지로 조원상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전시를 하면 할수록 재개화를 통해서 더 평가받고 있는 또 검증받은 난입니다. 아주 앙증맞은 네, 황두와 금맥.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로서 네, 십이에 영 점 구, 전진은 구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금맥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이쪽 개체로 뿌리 건강하고 벌브 상태 좋습니다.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백서호반 개체입니다. 어, 엽성이 까닥지성 후육입니다. 자, 입장에 선단에서 기부 쪽으로 이렇게 고르게 백서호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엽성이 빠당빠당한 네, 성깔 있는 난초로서, 자, 무늬도 아주 예쁘고요.
자, 백서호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 전진 이쪽에 일신합니다. 십오에 영 점 오가 나오고 있네요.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촉수 늘려서 중촉과 함께 세력받으면 아주 환상적인 네, 그런 작품이 되는 멋진 개체입니다. 네, 벌브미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닥 많고 신화가 지금 네, 밑자루 좋게 잘 달려가면서 신화도 지금 뿌리가 조그맣게 하나 뻗어 있는 개체. 자, 백서호반 개체. 예, 무늬가 자연스럽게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어, A급 예, 주구마입니다. 자, 무화통계화로 이렇게 어, 당당한 편견피기로 어, 봉심 합배를 이루고 있는 색감도 아주 예쁜 네, 대륜의 어, 주구마입니다. 입장이 광엽에 어, 시원시원합니다. 잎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고 엽육도 힘있게 어, 잘 뻗어있는 아주 멋진 네, 주구마예요. 이십이에 일 센티미터. 네. 자, 부산의 저기 천양원 네. 호대편이 난초인데 여기도 지금 보면은 죽음에서 에이스, 에이스라고 써져 있죠. 자, 그만큼 네, 대륜 화형의 색감도 아주 멋진, 또 이 무화통계화로 자연 색발현이 멋진 네, A급 화형의 네, 주구마입니다. 자, 전진 다섯 쪽 개체로 어, 광엽의 시원시원한 엽성에 멋진 네, 주구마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멋진 네, A급 네, 황화입니다. 진성 황화입니다. 자, 이렇게 녹을 밀어내면서 어, 점차 더 이렇게 어, 황 색깔이 짙어지는 진성 황화예요. 자, 무화통계화이고요. 자, 부판은 지금 이 화개 부리처럼 이 직각으로 수구리 해졌죠. 꺾어졌죠. 어, 이것을 이제 절화금묘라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훨씬 더 이 묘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정한 봉심 학배와 함께 화형도 어, 원판성에 가까운 화형으로 아주 멋진 네, 개체입니다.
자, 무화통개화로 색을 밀어, 미면, 내면서 멋지게 피는 네, A급 진성 황화. 자, 촉수 다섯 촉입니다. 가장 큰 촉이 한 이십오에 영 점 구, 전지는 한 십칠, 십팔에 영 점 팔구 나오고 있네요. 자, 색감도 아주 멋진 네, 에이스급의 어, 진성 황, 황화개체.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상태가 아주 여러 가닥으로 건강하고 네, 벌브 상태도 탱글탱글 좋습니다. 네. 자, 에이스급의 어, 진성 황화 개체입니다. 아주 색감도 또 화형도 좋은 네, 명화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등재상품 네, 원판 중투화가 피는 네, 무상국입니다. 자, 제주산지로 네, 어, 입에도 중투화가 들어서 또 꽃에도 아주 멋진 네, 원판 중투화가 피는 무상국, 고가품의 난초로 무지촉도 어, 거래되고 있는 무상국입니다. 자, 등재상품은 무상국 무지촉, 네, 전진 네촉에 어, 꽃이 핀 지가 오래돼서 이제 어, 반전이 돼버렸네요. 네. 자, 길이는 이십육에 영 점 칠팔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무상국입니다. 네. 명품 무상국. 자, 본 등재상품은 무지촉 전지 네촉입니다. 방송 멘트 한다는 게 까먹었네요. 자, 내일부터 모레까지 양일간에 걸쳐서 화순 네, 전국 명품난 박람회가 네, 개최됩니다. 자, 시간이 되시는 분들 또 전시에 한번 네, 구경해 보시고 또 거기 난총, 대총 네, 판매전 행사도 굵직하게 이루어지니까 어, 기대되시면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편한 밤 보내십시오.